어, 황제에 대한 바울의 상소를 받아들인 총독 어, 이제 베스도는 바울의 상소와 관련해서 어, 황제의 법정에 제출할 사유서, 보고서를 작성을 해야 됐는데, 문제는 이제 죄인이라고 그래서 보냈는데 죄의 그 항목이 없으면은 이게 뭐야 하고서 이제 굉장히 입장 곤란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라도 만들어서 보고를 해야 되는데 어, 그 기록할 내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곤란해진 거죠. 마침 이제 분봉왕 아그립바가 왕비 버니게와 함께 이제 대신들을 거느리고 신임 총독 베스도를 만나기 위해서 이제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아그립바가 그래도 또 이제 그 유대인의 종교법과 그 문화와 관습 뭐 그런 거에 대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총독 베스도가 아그립바 왕의 조언을 이제 구하는 거죠. 그래서 아그립바 왕은 바울의 진술을 직접 들어보기를 원했고, 그 총독 베스도는 그럼 내일 우리 청문회 열죠. 그래서 그 이튿날 청문회가 다시 열리게 되는 겁니다. 청문회 장에는 아그립바 왕과 왕비 버니게 및 그들을 수행한 대신들, 그리고 총독과 천부장들, 그리고 가이사랴의 그 많은 시의원들이 대거 참여를 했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어, 이 사회적으로 말하면 엄청난 군단이, 대군단이 참여한 어, 쉽게 볼 수 없는 진풍경이 그 일어난 거죠. 그들은 모두 위엄을 갖춘 화려한 옷으로 자신을 뽐내면서 어, 그 과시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아, 옷을 입으면서 나 이런 사람이야 <laughs> 라는 거를 드러내는 거죠. 그런데 이제 지난 <clears throat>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헤롯 아그립바 이 세와 어, 그 왕비 버니게는 <clears throat> 그 남매, 친남매이면서도 부부관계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그 근친상간의 어정쩡한 관계는 아무리 크게 위엄을 갖추어도 방관을 쓰고 자주색 옷을 입고 해도 그 가려질 수 없는 그 부끄러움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세상의 권세와 외적인 자기 포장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아는 사람이죠. 사람은 속일 수 있죠. 사람의 눈은 가릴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다 아시죠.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두려움이, 그런 경각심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한테는 있는 거죠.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예, 같이 읽겠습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우리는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동안 나를 과시하고 둘렀던 그 모든 세상적인 자랑과 또 그 욕망의 그 허울들이 다 벌거벗겨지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정말 소중한 이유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와 허물과 수치를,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려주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유일한 이름이기 때문에 예수 이름이 귀하고 복음이 귀한 것입니다. 아그립바 왕을 비롯해서 높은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이 청문회장에 바울이 불려 나왔죠. 아그립바 왕은 위세를 떨치면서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가 네게 허락하노라 하고 어, 그 선포를 합니다. 그러자 바울은 조금도 주눅들지 않고 다음과 같이 자기 변증을 시작합니다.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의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이렇게 어, 그 말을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서 다행히 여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 번역으로는 그 뉘앙스가 아, 정말 다행입니다. 아, 그, 이, 그 당신이 아니었으면 내가 큰일 날 뻔했네요. 뭐 이런, 이런 뉘앙스처럼 이제 다행이다, 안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다라는 것처럼 이게 아, 들려지잖아요. 아, 근데 사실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다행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헬라어로 이제 마카리오스라는 단어인데 복되다라는 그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시잖아요. 근데 그 복이 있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마카리오스라는 아, 단어인데, 여기서 다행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 단어와 동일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울 자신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기를 변증하게 된 것이 이 상황이 하나님의 참 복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손을 들어서 찬양하면서 그렇게 고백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 이 년간 헤롯 그 궁에 구금되어 있었는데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그 섭리 속에서 이렇게 왕과 고위 관료들, 높은 지위의 사람들에게도 자기 변증을 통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신 하나님을 향해서, 야, 이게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하고 영광을 돌리는 표현이었던 것인데, 하지만 그 내막을 알 리 없는 아그립바 왕과 왕비 버니게는 아, 바울이 두 손을 들어서 아, 자기들을 칭송하는 말로 그렇게 착각하여 들렸겠죠. 아, 그래서 그들의 귀에는 아, 정말 당신 앞에 이렇게 어, 변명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게 복입니다라는 걸 진짜 이렇게 성경의 번역대로 그렇게 들었을 거예요. 아, <clears throat> 아그립바 바울이 하는 의도와 아그립바 왕과의 대화에 말하고 듣는 채널이 다른 거죠. 이 장면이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서로 대화의 채널이 달라요. 그러니까 아그립바 왕의 채널은 세속적이었어요. 그냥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듣는 것만 그 보고 판단하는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바울의 채널은 영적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 그 손길을 감지하고 찬양하고 하는 사람이었죠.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사람이 바울이었고, 그냥 눈에 보여지는 대로 보고 듣고 판단하는 사람은 아그립바였고, 그러니까 같은 말을 하더라도 서로 이해하고 판단하고 의도하고 하는 바가 전혀 다르다, 채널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서로 대화하다 보면 서로 대화의 채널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믿지 않는 사람과 대화하는데 대화의 채널이 정말 다르구나라는 것을 느끼지 못한다면 여러분도 어쩌면 거듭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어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영적인 것을 절대 이해할 수 없어요. 영적인 대화를 이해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은 어리석게 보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말씀과 성령에 의해서 영적인 진리를 이해하고 분별하고 또 판단합니다. 그리고 영적인 사람은 세상의 가치관, 이 땅에서 그냥 지나갈 가치관에 어, 그것도 우리가 육신을 입고서 이 땅에 살아가기 때문에 그것이 필요하죠. 그렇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에 그렇게 크게 얽매이진 않거든요. 또 가치관을 초월하죠. 그래서 세상의 기준에 따른 그 판단에도 그 초월된 그 심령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걸 극복할 수 있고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는 그 삶을 살아가게 돼요. 예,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않는다는 건 그 판단에 영향받지 않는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돈 가지고 세상을 판단하고 지위 가지고 판단하고 너, 너 어, 어떤 집에 사냐, 어떤 세상의 어떤 명예와 성공의 기준으로 평가하잖아요, 사람들을. 근데 그거에 별로 개의치 않아요. 왜냐하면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예.
그런 초월된 가치관이 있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이죠. 거듭난 사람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대화가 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결혼도 영적인 대화가 통하는, 다시 말해서 영적 채널이 같은 사람과 결혼을 해야만 행복하죠. 영적 수준은 다를 수는 있어요. 더 성숙한 사람이 있고 덜 성숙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채널이 완전히 다르면 문제가 심각해지죠. 거듭남이란 이 채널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무슨 가족이라든가 남편, 아내, 자녀들 이 채널이 다르다 그러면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서 하나님 영적 채널이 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어, 하나님 나라의 비밀한 것이 어, 보이진 않을지라도 볼 수 있도록, 어, 들릴 수 있도록, 그걸 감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바울은 이어서 말합니다. 삼 절 말씀. 삼 절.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clears throat> 아그립바 왕은 유대인의 관습과 종교 문제 그리고 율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기초 그 지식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그 점을 부각시키면서 아그립바 왕이 자신의 증언을 너그러이 들어주기를 요청하는 거예요. 여기서 너그러이 들어달라는 얘기는 이제 작심하고 할 말 다 하겠다. 당신 알아듣는 사람이니까 이제 할 말 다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는 고 할 것이라. 네, 바울은 본래 오늘날 그 터키, 튀르키예로 바뀌었죠. 튀르키예의 그 대륙 동남쪽에 위치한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었습니다. 일찍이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와서 당시 최고의 율법 선생이었던 가말리엘로부터 어, 수학했습니다. 어, 이를테면은 뭐 우리식으로 말하면 서울대 법대 출신인 거예요. 그리고 청년 바울이 가말리엘 문하에서 얼마나 율법을 열심히 공부했는지, 또 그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에 얼마나 자부심을 긍지를 갖고 있었는지, 얼마나 열렬한 유대교 신봉자였는지, 얼마나 장래를 촉망받는, 장래가 촉망받는 엘리트였는지 당시 예루살렘 유대인들이 모두 알고 있었던 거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내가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 말씀.
이제 여기 서서 신문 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바울이 여기에서 신문 받는 이유는 로마 제국의 실정법을 위반했거나 또 유대인의 종교법을 어겼거나 때문이 아니라 이유가 있다면 단 하나라는 거예요. 그거 뭐냐면은 조상 대대로 전해져 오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 소망 때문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그 바울이 언급한 하나님의 약속은 바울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소망이 아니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남녀노소가 대대로 소망하고 기대했던 그 소망이라는 거예요. 바로 메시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는 소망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메시아를 약속하셨어요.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해 주시리라는 예언, 약속이었는데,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죽고 나서 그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남왕국으로, 북왕국, 남왕국으로 갈라지게 되는데, 북쪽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아시리아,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또 남왕국은 팔, 어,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죠. 어, 그 이후에도 수백 년 동안 페르시아 제국, 또 헬라 제국, 또 로마 제국, 예, 바울 당시에 로마 제국의 지배를 연이어서 받아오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구원해 줄 메시아에 대한 그 소망이 점점 커졌던 거예요. 이 암울한 상황, 이 정치적인 눌림 가운데서 메시아가 오면은 우리를 해방시켜주고 독립시켜주고 자유를 주겠지, 먹고 살 수 있게 해주겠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그들은 어떤 정치적 구원자, 아, 정치적 구원자를 기대했던 거예요. 칠 절 말씀이 바로 그 부분인데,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그러니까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의 소망과 바울을 고발한 대제사장의 그 무리의 소망과 서로 별개의 소망이 아니었던 거예요. 바울도, 바울을 고발한 대제사장의 무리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에 대한 동일한 소망을 지니고 있었죠. 하지만 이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지닌 바울이 메시아에 대한 동일한 소망을 지닌 제사장 무리에 의해서 고발당하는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그 믿음의 참된 여부는 아, 그 믿음의 행위와 정성과 열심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에 의해서 이제 가려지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라오스 단기 선교를 이제 다녀왔는데요. 라오스는 이제 공산주의 국가죠. 그러니까 그 사상적 이론적 토대는 그 무신론, 공산주의는 무신론이잖아요. 무신론이 되어야 되는데 이게 불교의 색채와 뿌리가 워낙 깊다 보니까 그냥 이제 그 이론과 달리 그 불교 국가로 이제 그 용인돼서 흘러오는 거죠. 예, 그래서 라오스에는 매일 아침마다 스님들의 이제 시주 풍경을 보게 돼요.
그래서 사원에서 나온 동자승들이 이제 황토색 스님복을 입고서 한 줄로 쭉 이제 걸어가면 어, 이제 주민들이 이제 그, 그 정성스럽게 준비한 예, 그 쌀과 또 과일, 음식, 또 이제 소액의 돈 뭐 이렇게 해갖고 바구니에 담아서 스님들에게 예, 그 바치는 거죠. 이들이 새벽마다 날마다 이루어지는 이 정성스러운 그 시주하는 그 모습은 어떻게 어떤 시선을 보면 참 숭고해 보이고 또 깊은 신앙심을 가진 것으로 이제 그 보여지는 측면이 있어요. 예, 하지만 그 믿음의 가치라는 것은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하는 게 정성과 행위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대상이, 믿음의 내용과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달라지는 것이지 그 어떤 것에 정성을 기울인다고 그 믿음의 가치가 인정받는 것 아닙니다. 소승불교를 따르는 라오스 사람들은 불교적 가르침에 따라서 공덕을 쌓으면 더 나은 윤회를 경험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믿음은 결국 인간의 노력과 공적을 쌓는 행위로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는 그 시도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정성스럽게 시주를 하면 내가 다 그 다음 생에 더 좋은 대접을 받겠지라고 하는 기대를 갖고 있는 건데, 근데 그들의 믿음의 대상이 참신이 아니기 때문에 진정한 해방이나 참된 그 평안을 제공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더 나은 생을 얻기 위해 노력하게 만드는 또 다른 형태의 그 구속과 속박일 뿐인 것이죠. 믿음의 본질은 정성과 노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 오직 참된 구원자에게 연결될 때만이 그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도 그 대제사장 무리도 명목상으로 동일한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에 대한 동일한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과 대제사장 무리가 각각 소망한 메시아에 대한 이해와 내용이 완전히 달랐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울과 대제사장 무리의 이 믿음의 대상이 하나님의 이름은 다 같았지만 서로가 다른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것이죠. 많은 유대인들과 바리새인 그리고 대제사장 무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유대인의 정치적인 독립과 번영을 안겨줄 정치적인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자신의 바람을 하나님께 투영시키는 허상을 믿은 거예요. 그 명목상으로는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보였죠. 하나님에 대한 열심처럼 보였어요. 그렇지만은 실제로는 자기들이 만들어낸 허상을 하나님으로 착각하여 믿는 자기 숭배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바울에게 있어서 믿음의 대상은 더 이상 자기 바람과 소망을 투사한 허상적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당신을 계시하신 대로 실제하시는 삼위 하나님을 믿은 것입니다. 이렇듯 바울이 믿음의 대상으로 삼은 하나님과 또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 특히 대제사장 무리가 믿음의 대상으로 삼은 하나님이 이렇게 같은 이름을 쓴다 하더라도 본질적으로 다르다 보니 그들이 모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지니고 있었음에도 정작 그들이 소망한 메시아는 서로 완전히 다른 메시아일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독교라는 이름을 가졌다 하더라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같은 이름을 부르고 또 부른다 하더라도 성경적인 바른 신학과 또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교리의 토대 위에 세워진 신앙이 아니라면 실질적으로는 다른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똑같이 예수 이름을 불러요. 똑같이 성경을 가지고 가르쳐요. 똑같이 교회 다닌다고 해요. 똑같이 어, 복음이라고 해요. 어, 그러는데 얼마든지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단에 빠지면 안 된다. 똑같이 거기도 예수 이름 부르던데, 복음이라고 하던데, 성경 가지고 가르치던데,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이름은 같지만 그 내용은 완전히 다를 수 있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팔 절 말씀, 팔 절 말씀 보시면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바울이 언급한 당신들은 그 현장에 동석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그 메시아 되심과 또 부활을 부정하는 대제사장 무리들을 이제 포함한 모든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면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이 왜 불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여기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심을 믿는다면 생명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 하나님에게 있어서 어찌 어려운 얘기겠느냐라는 것을 질문, 반문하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부활을 부정하는 유대 지도자들의 신앙적 모순을 폭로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구약 성경의 예언과 메시아의 약속을 믿고 소망한다고 주장하면서도 정작 메시아의 부활을, 이 땅에 오신 메시아를 믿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적 모순, 믿음의 모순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있어요. 성경에서 나타난 모든 하나님을 행하신 일들을 믿지만 역사적 사실로는 인정할 뿐이지 정말 하나님께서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고 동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걸 정말 믿는가 기대하는가라고 할 때 그렇지 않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열두 척의 배로 삼백이십 척의 일본 함대를 무찌른 명량 대첩을 우리가 다 어, 엄청난 기적이잖아요. <laughs> 사실 열두 척으로 삼백이십 척을 어떻게 무찔려. 근데 실제로 일어난 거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이의를 제기하거나 그러지 않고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이고 감동을 받고 인정하듯이 성경에 나온 놀라운 기록들을 역사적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정도의 수준에서 믿는 것이지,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역사가 지금도 우리에게 이루어질 수 있음을 믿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을 인정하는 수준에서 그치는 역사적 믿음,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우리 믿음을 갖고 있지 않는가라고 우리가 스스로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죠. 바울 당시의 유대인들도 하나님 믿고 부활도 믿고 천사도 믿고 천국도 믿었습니다. 하지만 나사렛 예수가 부활하셨다, 선지자가 말한 바로 그분이 예수가 바로 그 메시아다라고 하니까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아 그럴 리가 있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 예수님 부활하셨다니까 그런 게 어딨냐요. 이러한 믿음의 모순에 대해서 바울이 지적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우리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지적 아닙니까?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 못 믿을 것으로 여깁니까? 당신들의 천국과 지옥을 왜 못 믿을 것으로 여깁니까? 당신들의 기적을 왜 못 믿을 것으로 여깁니까? 당신들의 부활을 왜 못 믿을 것으로 여깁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바울이 당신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가장 일차적인 대상은 지금 청문회 장에 앉아있는 아그립바 왕 일행과 베스도 총독 진영의 고위 관리들을 일차적으로 가리키는 거예요. 참석하지 않은 많은 유대인들을 향해서도, 바울을 고소고발한 대제사장의 무리들을 향해서도 말하지만 일차적인 당신들은 여기 고위 관리들, 이 청문회장에 들어서 있는 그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인즉슨 바울은 자기 변증을 여기 있는 왕과 총독과 관리들을 향하는 복음의 메시지로 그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가고 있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팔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계속 자기 변증을 하다가 팔 절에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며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라고 반문을 함을 통해서 복음을 깊숙하게 집어넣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청문회를 통해서 신문을 받으면서도 두려움 없이 복음의 기회로 이 청문회를 전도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바울의 변증은 단순히 자기 스스로를 변론하는 변호의 기회를 삼은 것이 아니라 왕과 총독과 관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발판이요 도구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총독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는 이렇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여 베스도가 크게 소리를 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뭔가 충격적으로 와 닿았다라는 뜻이에요. 어, 이십팔 절 말씀, 아그립바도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은 이 청문회를 변론의 기회가 아니라 복음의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우리도 삶 가운데 수많은 만남의 기회를 얻죠. 그 만남이 비즈니스를 위한 만남이든 취미를 위한 만남이든 이웃과의 관계의 만남이든 여행 때 스쳐 지나가는 잠시 잠깐의 만남이든 간에 우리는, 그리고 나는 그 만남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스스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새 복음의 사명을 잃어버렸습니다. 세상의 흐름에 따라서 전도의 사명을 잃어버린 것이죠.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이, 예수 이름 증거하라는 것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도의 사명, 영혼 구원의 사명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도라는 방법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미련하고 어리석게 보인다 할지라도 전도함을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이제 바울이 서두에 한 말의 의미가 더욱 이해가 됩니다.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일 절 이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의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설명했다시피 다행히 여긴다는 말은 마카리오스, 복되다라는 말이죠. 바울이 하고 싶었던 말의 이 표현은 이런 거예요. 당신들이 나의 변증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될 것이니 하나님이 이 놀라운 섭리적 만남을 허락하신 것이 나에게서 있어서나 당신들에게 있어서나 이 얼마나 복되고 다행스러운 일입니까? 정말 다행입니다. 자기중심적의 세상적인 의미에서의 안전한 의미에서의 다행이 아니라 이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앞에 이거 얼마나 당신이 복음을 듣게 됐으니, 나를 만나게 됐으니, 예수 이름 듣게 됐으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 만나게 되는 그 모든 만남이 축복의 마카리오스, 영원구원의 마카리오스, 그 사람에게도 나에게도 마카리오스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